만나지 말도록 해라. 정수 K의 개수를 구해라. 수학에서 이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범위 구하라는 거예요. 일단 그림을 뭐 그려보면 시점의 좌표가 루트 안에 걸 0 되게 하는 x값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상수항 마이너스 6이니까 이렇게 생겼을 테고, 시점의 좌표를 살짝 표시를 해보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이렇게 시점의 좌표를 찍었죠. 그 다음에 원래 오리지널 그래프는요, y는 마이너스 루트 3x 이랬을 거예요. 걔를 그려보면 x는 양수고 y는 음수니까 이렇게 생기지 않았겠어요? 그죠? 실제로 y좌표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루트 6 빼기 6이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그려졌대. 이거를 조금 위쪽에다 그릴게. 여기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여기를 시점으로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함수가 될 거래. 그러니까 y는 kx가 너랑 만나지 말래요. 원점을 지난 직선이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 만나죠. 만나는데 얘가 1로 가는 순간 안 만나지 않니? 그럼 기울기가 여기가 3이었다고 치자. 너의 기울기는 3보다 작은 거죠. 그죠? 기울기가 양수인 상황에서는 요 만나는 요 상황보다 기울기가 떨어지게 되는 순간 아예 안 만나요. 근데 기울기가 음수잖아. 무조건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날 때 기울기를 구하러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었거든요. 어떤 특정한 점이 있는데 원점과 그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그러면 x좌표분의 y좌표 하시면 돼요. 기울기가 3이에요. 3. 기울기가 3입니다. 기울기가 3이니까 얘는 k가 3일 때야. 이렇게. 그러면 k가 3일 때는 한 점에서 지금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만나지 않으려면 3보다는 일단 어때야 되는 거니? 아! 작아야지. 그죠? 3보다는 일단 작아야 돼요. 이렇게. 3보다 크게 되면 무조건 만나잖아. 이렇게. 3보다 작으면 만날 거래. 근데 정수 k의 개수래요. 가만히 있어보자. 이렇게 하면 무한개잖아. 그럼 어떻게 하지? 또 이제 고민이죠. 선생님, <laughs> 알았어요. 이게 3인데 3보다 작으면 이제 만나지 말래요.
근데 3보다 작다고 하면 안 되잖아. 왜냐면 3보다 작은 거죠. 음수도 있잖아. 근데 기울기가 음수인 건 무조건 만나지 않니? 그럼 얘가 어디까지 될 거냐면 쭉 가다가 기울기가 0이 되면 이렇게 되지 않니? 그죠? 기울기가 0이 돼도 만나지는 않잖아. 근데 기울기가 음수가 되는 순간 저쪽에도 무조건 만나죠. 그러니까 K의 범위가 왼쪽은 이렇게 막혀야 되나 봐. 음수면 안 되니까. 되죠? 손으로 세는 게 빠르겠습니다. 0, 1, 2. 3개? 된 거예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조금 잠깐 생각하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상황이고요.